Ready, action.
너의 느낌대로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아이들한테 스스로 이야기도 만들어 보고 어떤 일련의 제작 과정의 작품을 완성한다는 그런 목표보다는 이런 과정 속에서 그런 친구들과 함께 협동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의견을 하나로 만들어 보는.
롤 이 대 일이에요.
영화를 찍을 때 뭔가 배우만 존경스럽고 그랬는데 그 영화에서 고생하는 다른 사람도 많고 중요한 역할들이 많이 있어서 거기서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